자, 12번 문제 같은 경우는 3차 함수와 2차 함수의 넓이 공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문제로 보입니다. 자, 일단 문제 먼저 전체로 볼게. 자, 3차 함수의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인 또 2차 함수가 주어졌고, A라고 하는 0,1이 주어진 상태에서 근데 이제 3차 함수하고 얘가 일단 두 점에서 만난대요. 3차 함수하고 2차 함수 만나는데, 근데 이제 문제가 궁금한 건 3차 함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넓이를 S1, 그리고 2차 함수로 의해서 만들어진 넓이를 S2라 하는데, 두 넓이가 서로 같다면 과연 이제 2차 함수의 식은 어떻게 되고, 그래서 그것을 적분하면 과연 어떻게 되느냐라는 걸 물어보는 게 이 문제의 의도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B에서의 접선이 이 그래프하고 다시 만나는 점이 A래. 그러니까 3차 함수의 입장에서 보자면, 3차 함수 입장에서 보자면 3차 함수에 있는 한 점에서의 접선이 이 그래프와 다시 만나는 점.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자, 3차 함수가 있었고 3차 함수의 어떤 한 점에서의 접선이 이 그래프하고 다시 만나는 점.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이제 평행 접선을 그어서 이 좌표들이 또 변곡점이죠. 등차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이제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3차 함수의 중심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두 번 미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미분을 하면 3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8. 자, 한 번 더 미분하면, 이건 선생님 문이과 상관없이 두 번 미분 정도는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중심 좌표가 얼마가 되는구나? 아, x좌표가 2가 되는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평행한 접선을 그었을 때, 자, 요 선과 평행한 접선을 하나 더 이렇게 걷다 했을 때, 자, 이 점 좌표, 접점 좌표, 변곡점의 좌표, 접점 좌표. 자, 요 좌표, 그리고 요 좌표가 등차를 이뤄야 되는데, 자, 이 점 좌표가 2고 이 점 좌표가 0이니까 0, 1, 2, 3이 돼서 B라는 점의 좌표가 3가 되게 된다는 사실은 니네가 인지를 좀 해줘야 된다. 그래서 B의 x좌표가 바로 3, 뭐 대입할 수 있겠죠. 3 넣으면은 뭐 계산을 할 수 있겠는데, 뭐 대입하면 3, 마이너스 2가 나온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요. 3 넣으면 이제 27 빼기, 그죠? 54 더하기 24 더하기 1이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제 S1의 넓이를 계산해야 되는데, 그럼 이 친구가 또 마찬가지로 뭐냐면 3차 함수와 접선으로 둘러싸인 넓이 공식이기 때문에 이건 넓이 공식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S1 어떻게 되느냐? 뭐 더불어 설명해볼까? 자, 3차 함수가 있는데 접선이 있었고, 그럼 내가 이 점의 좌표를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면 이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을 12로 나눠주고 3차 함수의 최고차항계수의 절대값을 곱해주는 게 이게 이제 넓이 구하는 공식이 되니까, 그럼 여기 3하고 여기 0하고의 차이, 자, 3의 4제곱을 12로 나누고, 자, 최고차항계수 곱해주시면, 자, 이것이 바로 S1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뭐 3으로 약분해주면 4분의 3의 3승까지 이렇게 간단히 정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교과서에도 있는 건데, 자, 2차 함수하고 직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는 또 우리가 공식이 있죠. 자, 마찬가지로 좀 정리를 참고 같이 해보면, 자, 2차 함수의 접선이 아니라, 접선이면 뭐 넓이가 없으니까 알파 베타. 자, 요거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하면 2차 함수인 경우다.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몇 제곱하고 세제곱을 하고 6으로 나눈 다음 최고차항 계수를 곱해주는 게 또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되기 때문에, 그럼 S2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현재 3, 마이너스도 지나야 되고 0,1도 지나는 2차 함수여서 뭐 식을 세울 수는 있겠지. 근데 최고차항 계수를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최고차항 계수를 모르겠는데 넓이를 구하게 되는 두 점의 좌표 차이 3을 세제곱하고 6으로 나눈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 곱해준 거. 근데 둘이 서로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3의 3승끼리 분자끼리 약분되면 6분의 k가 바로 4분의 1이 되기 때문에 저 k 값은 바로 얼마다? 2분의 3. 그래서 2차 함수 gx의 최고차항 계수가 2분의 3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요 k랑 또 이 k랑 좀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지? 이 k랑 또 k랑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까 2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를 좀 바꿔서 다른 변수로 이제 m이라고, 이게 지금 형광펜? 아, 그래, 이게 지우개를 썼어야 되는 건데, 자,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를 k가 아니라 다른 미지수 뭐 m으로 바꿔놓고 한번 하겠습니다. M이고 m이고 자, m이더라. 그래서 뭐 2차 함수가 일단 0,1 지나야 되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2분의 3으로 시작하는 2차식에 1차식은 잘 모르겠고, 근데 내가 지금 0,1을 지나니까 더하기 1인데 여기다가 이제 3, 마이너스 1을 지나면 우리가 좀 쉽게 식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나왔다. 3 집어넣으면 2분의 27 더하기 3a 플러스 1이 돼서, 자, a 값이 얼마가 되냐면, 자, 넘기고 나눠주면, 자, 일단은 분수가 나오나요? 일단 계산을 좀 해봐야 되는데, 그지, 3, 마이너스를 지나니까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3, 그지? 마3에 마이너스 2분의 27에 결과를 3 a로 나눠줘야 되니까, 그럼 a 값은 이제 양변 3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9가 돼서 마이너스 2분의 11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되더라. 그러니까 gx식 나왔죠. 자, gx식 나왔고, 근데 이제 문제가 궁금한 건 gx를 아까 있던 0부터 k라고 하는 요 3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자, integral 0부터 3까지 2분의 3 x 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1x에 더하기를 적분을 하자. 뭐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적분을 하면 2분의 1 x 3승, 자, 빼기 4분의 11에 x의 제곱에 더하기 x에 0과 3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0 넣은 건 의미가 없고, 그럼 3을 집어넣으면 2분의 얼마입니까? 27 빼기 4분의 99 더하기 3. 그래서 4로 통분해주면, 자, 54 빼기 99 더하기 12가 되니까 마이너스 4분의 33이 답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다. 뭐 어려운 건 아닌데 공식을 뭐 잘 알고 있는 친구들은 그냥 바로 공식 써서 gx 구해주면 되고, 이 문제가 이제 다항함수, 3차 함수의 어떤 비례 관계나 넓이를 다양하게 사용하게끔 하는 문제이지 않냐. 이건 뭐 이제 선택이 아니라 의무로 알고 계셔야 된다. 넓이 공식들은.